일 번 문제를 먼저 볼게요. 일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겼냐면, 자, 전부 다 지수는 삼으로 통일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밑은 삼, 사, 오, 그 다음에 쭉쭉쭉 가서 구까지 일씩 차이가 나고 있네. 그러면 우리 합을 구해야 되니까 시그마 합 공식 중에서 세제곱 공식을 이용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 근데 봐. 일 번 문제를 풀 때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은 삼 앞에 일과 이가 지금 포함이 안 됐잖아. 그래서 이거를 그냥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일의 세제곱, 그 다음에 이의 세제곱은 내가 임의로 이렇게 더해주고요. 뒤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은 삼의 세제곱 더하기 사의 세제곱 해서 어디까지 쭉쭉쭉 구의 세제곱까지 가는 거죠. 자, 그럼 이거를 이만큼을 우리가 시그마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면 얘가 어떻게 돼요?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자, 몇 개예요? 일부터 구까지니까 구 항까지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 K의 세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야. 그쵸? 근데 만약에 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잘 봐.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구 항까지 K의 세제곱에서 뭐만 빼주면 돼요? 내가 더해준 일 세제곱이랑 이 세제곱의 합만 빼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일 번의 값이 되는 거죠. 그럼 봐. 여기에서 팔에다 일 더하면 구가 되니까 이거를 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왜 나머지로 하면 안 되냐면 안 되는 건 아닌데 조금 복잡하다는 거야. 똑같이 K 세제곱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때는 항의 개수도 달라지고요. K 대신에 K 플러스 이가 들어가야 돼. 거기에 세제곱이니까 계산이 훨씬 복잡해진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가지고 값을 구할게요. 자, 먼저 세제곱 공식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보면 세제곱 공식은 이분의 자, 우리 n의 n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구에 구 더하기 일 해주면 구 곱하기 십 이 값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해주시면 되겠네요. 약분하면 오가 되고, 자, 사십오의, 사십오의 제곱은 이천이십오가 되고요. 거기서 구를 빼주면 되니까 뭐가 나오는 거예요? 이천십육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일 번은 하나 풀었어요. 그 다음에 이 번도 볼 거예요. 이 번은 있잖아. 일반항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 건데 지금 나열된 값이 우리 수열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보자. 잘 봐. 앞쪽에 곱해진 거는 어떻게 흘러가냐면 일, 이, 삼 쭉쭉쭉 가서 십구 이렇게 가. 우리 이렇게 일씩 커지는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n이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일반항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뒤에 값을 봤더니 여기는 봐. 십구, 십팔, 십칠 이렇게 십구부터 하나씩 쭉쭉쭉 줄어들더니 일까지 가. 그러니까 반대인 거죠. 지금 앞에 곱해진 거랑 뒤에 곱해진 거랑. 그럼 우리 뒤에 곱해진 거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십구부터 시작을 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디에서? 이십에서 n을 빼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잘 봐. n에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으면은 일 곱하기 십구 맞지? 그 다음에 이 집어넣고 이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십팔 맞지? 그러니까 요렇게 간단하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합공식, 즉 시그마를 이용해서 답을 한번 구해볼게요. 이거를 다시 한번 시그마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면, 자, K는 일 항부터, 이건 다행히 항 따지기 편해. 일부터 십구까지니까 열아홉 개의 항이 있는 거고요. 자, 일 번 항도 구해놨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K로 바꿔서 이십 마이너스 K다 라고 계산해 주시면 되죠. 자, 그럼 이거 전개하면 K는 일 항부터 십구 항까지, 여기는 이십 케이고요. 뒤에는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이십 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K제곱 이렇게 구했어. 자, 근데 우리 이 상태로는 계산 안 되니까 어떻게? 각각 줘야지 뭐. 이렇게 각각. 각각 주고 합공식 쓰는 거야. 잘 봐. 자, 우리 그냥 바로바로 할게요. 이만큼 이렇게 볼게. 먼저 K부터 볼게. K. K 공식은 어떻게 써요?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니까 십구에다가 곱하기 일 더하면 이십 이렇게 되죠. 그리고 원래 앞에 곱해져 있던 이십은 앞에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됐지? 그 다음 중간에 마이너스로 연결되고요. 자, 뒤에는 뭐야? K제곱 공식이야. K제곱 공식은 어떻게 가요? 육분의 자, 먼저 n 그대로 십구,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하면은 이십까지 똑같고요. 그 다음 이 엔 플러스 일이니까 이 곱하고 일 더하면 삼십구가 나오겠지. 됐죠? 이것만 계산하면 돼요. 그럼 얘는 약분돼서 십이 되고 곱하면 뭐가 나와요? 삼천팔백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마이너스에 여기도 약분 한번 해볼게요. 이로 약분하면 삼, 그 다음에 십이 되고요. 또 삼으로 약분하면 십삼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십삼 곱하기 십구는 삼, 구, 이십칠, 그 다음에 십일, 삼, 일 해주면 칠, 사, 이. 이백사십칠에 십 곱해주면 되니까 이천사백칠십 이렇게 되네. 그럼 둘이 빼면 어떻게 돼요? 둘이 빼면은 천삼백삼십이 나오게 되는 거죠.